요즘에는 거의 동등해. 여자들도 자기의 주장, 주관이 굉장히 강하거든. 단 조건이 있어요. 애는 갖지 말자는 거지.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거의 여자가 책임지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지, 확률적으로. 아무리 야, 그 사람 아니야. 그래도 자기는 좋은 것만 자꾸 듣고 싶고 보고 싶거든. 결국엔 끝까지 가서 겪고 난 다음에 헤어지더라고. 네 팔자가 어, 너가 들어와서 죽었잖아! 막 이런 옛날 시어머니들. 뭐 요즘도 그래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찬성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 요즘은, 옛날에는 남자를 따라서 여자가 가지만 요즘에는 거의 동등해. 완전이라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여자들도 자기의 주장, 주관이 굉장히 강하거든, 요즘 시대가. 그래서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각자의 생활을 갖고 있는 친구들끼리 만나서 혼합이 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, 사실. 지금 이혼율들이 굉장히 높잖아. 어, 서로 지지 않으려고. 어, 혼전 동거를 해서 단 조건이 있어요. 애는 갖지 말자는 거지. 어, 뭐가 틀려? 결혼해서 애를 가져서 이혼하는 거나 혼전 동거를 하다가 애를 가지면 또 어떻게 할 거야? 그래서 조건적으로 애는 갖지 않되 혼전 동거를 해서 서로에 대해서 충분히 결혼하고서 내게 됐을 때 혼전 동거를 시작해서 정말 그 사람의 속속들이 다 알아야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지, 아니면 이 사람은 절대 안 되겠다, 어, 이런 결론을 내려야 되잖아. 그래서 저는 혼전 동거가 꼭 필요하다고 봐요. 근데 그것도 부모님 성향이지 않을까? 남자 쪽 집에서는 어 그래 먼저 동거를 시작해보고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하는 분들도 있을 테고, 사실 남자 쪽 집은 그런 분들이 있을 확률이 더 많아, 여자보다. 여자 쪽 부모님들은 사실 반대하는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. 왜냐면 경우가 틀리잖아, 아무래도. 그러다가 뭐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거의 여자가 책임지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지, 확률적으로. 그러니까 여자의 부모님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게 더 많아진다. 책임져야 될 게 더 많아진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있어, 아들과 딸의.
어, 당연하죠. 칼같이 얘기합니다. 헤어져. <laughs> 이렇게. 왜냐면 뭐 근데 사랑은 진짜 어, 연인 관계는 아무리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해도 되지를 않아요. 본인들이 느껴야 돼. 아무리 야, 그 사람 아니야. 그래도 자기는 좋은 것만 자꾸 듣고 싶고 보고 싶거든. 인간의 마음이라는 게 그렇단 말이지. 그래서 어쨌든 때가 돼야 돼. 때가 돼야 얘한테 정머리가 오만정이 떨어져야 아유 그때 선생님 말을 들을 걸 그랬어요 라고 하지. 어, 이 얘기를 듣고서 아 제가 할게요 하는 사람은 거의 극히 드물어. 생각은 맞아. 어, 생각은 아 그게 맞는 것 같아. 그렇지만 마음이 안 되거든. 결국엔 끝까지 가서 겪고 난 다음에 헤어지더라고. 근데 정말 제가 어떻게 비방을 써서라도 떼어내는 커플들이 있어요.
네.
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뭐 결혼을 했던 동거를 하던 그냥 연애만 하는 사이던 어, 한쪽이 한쪽을 극하는 사주들이 있어. 예를 들어서 막 그러잖아. 결혼을 했는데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남편이, 그러니까 아들이 빨리 죽었어. 그러면 네 팔자가 어, 너가 들어와서 죽었잖아. 막 이런 옛날 시어머니들, 뭐 요즘도 그래. 그래서 그런 극하는 상황이 나올 때는 아예 어떻게 살아도 이걸 끊어가야 돼. 서로 피해거든. 서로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. 근데 실제로 정말 그렇게 극하는 사주들이 있어요. 근데 이 여자가 들어와서 꼭 이 며느리가 들어와서 꼭 아들이 죽는 거는 아니야. 이 남자, 남편의, 그러니까 아들의 수에 그런 수가 들어있으니까 이런 자기를 극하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거나 동거를 하거나 연애를 하게 되는 거야.
음.
그래서 누구 탓은 아니야. 둘의 같은 기운 때문인 거지. 어, 그 비방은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, 어, 일단은 문의를 주시면 그 상황에 맞는 비방을 알려드리니까 꼭 굿 아니에요. 어, 연락을 주시면 어디로? <laughs> 연락을 주시면 제가 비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짜 아니에요. <laughs>